정도 각도에서 찍어야 제일 좋아.
아,
그래서 이렇게 신발장을 뭐해서 훑어주고 바닥을 뭐로 했는지 보여주고 일간소등 스위치가 있는지 보여줘야지.
음,
그리고 중문이 원래 닫혀 있어야 돼. 처음에 이게 닫혀 있어야 열고 들어가는 거야. 원래는 열고 들어가는 거고.
아,
그래서 이 허리가 아파. 이렇게 해서 들면서 이렇게 가.
아.
그래서 다시
밑에서 전체 샷부터 이렇게 쑥 올라가는 거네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야. 가서 항상 이 가운데로 가서 이렇게 돌아.
음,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야지. 올라가서 아까 우리가 봤던 소파 자리를 이렇게 비춰줘.
네.
소파 전망을. 그 다음에 옵션 에어컨을 보여주고 전체적으로 화면 위를 싹 보여줘. 내려와서 이렇게 가. 이제 다시 가는 거야. 가는데 동선은 가다가 월패드가 있잖아. 그 월패드를 한번 이렇게 돌아서 찍어줘.
음,
내가 움직이는 거야 거의. 내가 움직이지만 이 영상이 편해. 내 몸을 움직여야 돼. 그러다가 이렇게 가서 전체적으로 이제 여기서 주방이잖아.
네.
주방을 이렇게 한번 풀 샷을 보여줘야 돼.
어,
풀 샷을 이렇게 해서 보여주고 이 자세한 것들
음,
이제 여기 냉장고장은 어차피 찍혔으니까 이런 거 밥통 자리, 전자레인지가 있어. 만약에 한번 열어. 전자레인지가 있으면 뚜껑 열어야 되잖아.
음,
상부장 있고 이렇게 있잖아.
네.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찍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구부려.
아,
구부리면서 가. 이렇게 구부리면서 이렇게 쭉 가. 가고 이렇게 해서 다시 올려서 여기서 다시 돌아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또 찍는 거야. 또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여기랑 한번 찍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돌 때 원래는 이제 없잖아. 지금 이렇게 돌아야 돼. 싹 돌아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기 1등급 보여주시면 1등급 확대하고 보여주시면 안 보여줘도 돼.
음,
다 1등급이야.
아,
근데 옛날에 보여줬는데 이렇게 뒤로 후진을 와. 그래서 다시 이렇게 돌아서 전체 샷을 또 찍어 이렇게. 이제 다시 이제 안방으로 가는 거야. 어차피 가면서 냉장고장이 보이잖아.
아, 네.
근데 더 세밀하게 하려면 저기도 열어. 여는데 별 의미가 없어.
이렇게 가야 돼. 계속 가서 여기도 이렇게 처음에 좀 세팅을 해놔야 돼. 지금 세팅이 안 돼서 문이 열려 있었어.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각도로 보고 다시 안방으로 가. 안방에서도 전망이 있잖아.
아, 네.
안방에서도 전망을 보여줘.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에어컨 찍어.
음.
그 다음에 다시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쭉 보여주고 내려와. 다시 내려와서 드레스룸이 있었잖아. 드레스룸을 보여드리고, 에이씨, 드레스룸은 원래 시스템 선반이 돼 있으면 위아래 이렇게 쫙 보여줘야지, 그치?
네.
시스템 선반 서랍도까지 이렇게 딱 쫙 보여주고 구석구석 이렇게 쫙 보여주고 내려와. 내려와서 다시 나오고 옆에 화장실 있잖아. 화장실도 다시 쭉 보여주고, 화장실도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샤워 공간 찍고 올리고 쫙 여기 수건걸이부터 쭉 보여주고 나오면서 세면대하고 거울을 딱 찍는 거야 이렇게. 그럼 거울이 안 나오잖아.
아, 아,
내가 나와도 물론 상관없는데 안 나오는 게 더 좋아. 이렇게 해서 가고 이쪽 방 연달아서 방은 특별한 게 없잖아.
네.
이렇게 해서 풀샷을 보여주고 쭉 돌아. 그 다음에 나오면서 한번 쭉 끌고 내려오면서 이렇게 보여주고.
나오면서 한번.
허리 아파. <laughs> 찍다 보면 갈 때는 항상 이 정도 높이가 제일 좋아.
음,
이 정도 높이에서 허리 라인 이렇게 해서 여기도 풀 샷으로 쭉 올려서 저 전등까지 보여서 이렇게 요 각도로 와서 다시 나와.
아, 허리 라인. 음, 아, 이제 나와서 여기 화장실.
나오면서 화장실 순서는 상관없어. 화장실 보여주고, 근데 방을 먼저 보여주는 게 낫잖아. 이렇게 보여주고 여기 샤워기가 안 보이니까 샤워기를 쫙 보여주고 다시 나오고 지금 약간 청소하는 거 저것도 보여주고 이렇게 꺾고 나와.
음.
나오면 전체적으로 풀샷을 쫙 보여주면서 영상 종료.